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항상 이맘때 되면 여러분께 모기 기피제도 추천드리고 있었는데, 어, 모기 기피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에프킬라도 뿌리고 한다고 했습니다. 제 몸에, 예. 제 몸에다가, 예, 제 몸에 진짜 옷에다가 그냥 에프킬라도 뿌려버립니다. 예, 뿌려버리고, 뭐 여기 인터넷에 이렇게 리뷰 같은 거 있죠. 리뷰. 예, 뭐 리뷰 이런 거, 리뷰 이런 거 봐가지고 이제 뭐 괜찮다, 예, 효과 좋다 하는 것들 여러 가지 많이 구매를 해서 여러분께 또 추천드린 적도 있고 한다. 올해는 좀 더위가 빨리 와가지고 에프킬라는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예, 그나마 좀 상품평 좋은 것들 몇 가지를 좀 구매를 했었어요. 예, 구매를 했었고, 제 특성상 항상 좀 밤에, 예, 밤에 제 낚시 특성, 출조하는 특성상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밤낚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예, 모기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예, 좀 이리 다니다 보면 출조하는 곳에 이렇게 친해져 가지고 제가 가면은 이렇게 좀 알아보는 모기들도 있고요. 근데 뭐 모기가 저를 반겨도 제가 반기질 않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지금 사월 달부터 사실 뭐 한 번 사용하고 제가 한 박스 구매한 건 아니고요. 예, 사월 달부터 이제 꾸준히 몇 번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여기, 예, 여기서도 사용해보고 저기서도 사용해보고 제가 출조하는 곳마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모기라는 게 도심지에 있는 출조지하고 또 노지에 있는 출조지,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바닷가 근처, 뭐 수로 근처, 이런 모기들 또 특성이 다 틀려요. 산모기도 또 있고 특성이 다 틀리고, 찐득이도 여기 보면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찐득이한테는 제가 공격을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하여간 뭐 가면은 일단 모기들이 일단 기땡이에서 벌써 표가 납니다. 예, 귀에서 웽웽거리는 거, 그리고 미끼, 예, 한밤중에 이제 미끼 같은 거 교체할 때 후레쉬 켜면은 후레쉬 앞에 이렇게 어슬렁어슬렁거리면서 날아다니는 거, 길게 여러분께 설명드릴 거 없고요. 예, 효과 확실히 좋습니다. 예, 한번 뿌리고 나면은 시간도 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예, 어제 오늘, 오늘, 예, 오늘, 오늘도 지금, 아, 오늘은 한밤중은 아닙니다. 오늘도 한 열한 시, 예, 열한 시부터 새벽녘, 예, 특히나 이제 해가 지고 난 다음 하고 해 뜰녘에 모기들이 이제 극성이 시작되는데 몇 번 안 보는 것 같아요. 올해 지금 차에도 지금 여러 개 갖다 놨는데, 어, 용량도 상당히 커요. 예, 용량도 가격에 비하면은 이게 지금 백 밀리리터죠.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인데 얘보다 지금 가격이 저렴한 것들 보면은 뭐 효과가 좋다 안 좋다 뭐 이런 건 다 떠나가지고 뭐든지 효과가 없는 건 없어요. 예, 모기 기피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얼마만큼 좋은지 건데, 저는 얘가 이제 저는 지인분이 이제 동남아, 예, 동남아 쪽 모기들은 또 여기 한국 모기들하고 틀리죠. 예, 지인분 중에 동남아 쪽으로 많이 가신 분이 얘, 얘가 확실히 효과가 많이 봤다고 해가지고 동남아 모기보다는 아무래도 한국 모기들이 조금 약하니까 효과가 어떨까 싶어가지고 얘도 같이 구매를 해봤는데, 어, 한번 뿌리면 효과 확실히 좋습니다. 예. 찐득이는 뭐 어떻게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제가 뭐 확인을 못했는데, 모기 소리는 확실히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뭐 이런 거 구매하면서, 모기 기피제 구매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유해 성분이 어느 정도 들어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도 많이 또 생각하고, 또 이제 또 뭐 국내 여기 예, 뭐 여러 인증, 예, 이런 것들 관련되어 가지고 안전하게 뭐 인증이 되었는지, 예. 예, 여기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보, 어, 보셔서 저는 이런 거 길게 안 봅니다. 예, 저는 요런 거 뭐, 뭐 여기 뭐 인증을 받았고 뭐 성분이 어떻고 뭐 가격이 뭐 이렇게 써갖고 뭐 환경 뭐 인증 받고 뭐 이런 거 저는 이, 이거는 그냥 대충 이렇게 한번 보고요. 제가 주로 이렇게 본 건 이제 상품 리뷰입니다. 리뷰. 근데 최근에 구매하신 분들은 아직 사용 전이라고 이렇게 사진만 찍은 것도 있고, 예전에 찍으신 분들도 보면 추천 받아가지고 이렇게 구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추천을 지인분께 받아가지고 올 사월 달부터 사용했는데, 어, 용량도 많고, 그리고 또 지금 여기 한 사이트에서 또 독보적으로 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얘 이름을 이렇게 쳐보면은 보통 기본적으로 지금 보면은 뭐 백 밀리리터, 예, 같은 백 밀리리터인데 하나에 이제 오천 원 뭐 택배 포함인데, 여기, 여기 이제 일 플러스 일 해가지고 칠천구백 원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일 플러스 일 해가지고. 혹시나 이제 모기 기피제 써봤는데, 어, 어느 정도, 저도 모기 기피제랑 모기 기피제 웬만한 거 다 써봤어요. 그냥. 예, 웬만한 거 다 써봤는데, 어, 용량, 양, 용량하고, 그리고 뿌리다 보면은 좀 몸에 이렇게 또 알러지라든지 피부에 알러지라든지 이런 것도 있죠. 피부 반응, 예, 피부에 일어나는 알러지. 예. 저는 뭐 물쳐 바르듯이 일단 한번 뿌리기 때문에, 예, 한번 이렇게 뿌리고 난 다음에 반응을 봅니다. 예, 모기들이 어떻게 또 깃방망이에서 또 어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웽웽거리느냐. 확실히 뿌리고 나면은 확실히 조용해지고요. 오늘 새벽녘에는 한 번밖에 안 뿌린 것 같아요. 예, 그 뒤로 뭐 모기 소리가 나지 않아 가지고 사월 달에 벌써 날씨가 많이 따뜻해가지고 모기들이 많이 달라들었는데, 어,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안전 성분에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것도 들어오셔갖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여기 지금 뭐 이 판매자분하고 관련 없고요. 예, 지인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저는 지인분이 추천을 해줘가지고 동남아 가시는 지인분이, 어, 동남아 모기도 별로 안 달라들더라. 예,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냥 뭐 네이버 검색창에 수호천사 파워라고만 치시면 돼요. 수호천사 파워. 수호천사 파워라고만 치시면은, 어, 지금 한국에서 지금 일 플러스 일로 해서 칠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클릭을 하셔가지고 효과는 저는 확실히 좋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제가 써봤던 뭐 여러가지 모기 기피제 중에서 효과가 뭐 다른 것들도 효과가 전혀 없는 건 없어요. 예, 효과는 다 있습니다. 있는데 지속 시간이라든지 그리고 모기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딱 벌써 기피하는지 딱 표가 납니다. 예, 매일 밤낚시하고 매일 모기하고 같이 옆에 있다 보면 딱 표가 나. 예, 이거는 진짜 모기들이 이건 진짜 아니다 하고 가버립니다. 예, 그 정도로 저는 체감을 했고요.
여기 들어와가지고 뭐 요거 기본적으로 효과라든지 효과를 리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효과는. 그리고 여기 이제 안정성이라든지, 예, 여기 이 약품 성분, 예, 약품 성분 같은 것들은 상당히 엄격하게 뭐 통과되어 있고, 또 성분이, 예, 성분 같은 것들도 이제 독일의 오리지널 원료 사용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 뭐 이런 건 신경을 그렇게 쓰진 않습니다. 예, 일단 뭐 여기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뭐 이거를 뭐 성분 분석을 할 수 없는데, 그냥 요거는 그냥 이렇다는 걸 그냥 믿고 그냥 구매를 하는 거고, 효과는 어떻는지 이렇게 보니까 효과가 좋아서 여러분들께 저도 이렇게 뭐 웬만하면 한 번에 이렇게 구매했다가 한 번만에 막 여러 개 구매하고 하지 않는데, 한 개 처음 이렇게 구매하고 진분 효과 좋다 해서 한번 구매했다가, 아, 저도 지금 이제 올 여름은 이걸로 날려고 구매를 했으니까, 모기 기피 관련돼 가지고 모기 기피제도 각 비싼 것도 너무 많이 비싸더라고요. 예. 또 제가 추천드렸던, 예, 모스넷, 모스넷 있죠. 예, 천몇백 원짜리. 예, 그것도 효과는 어느 정도 좋은데, 어, 지금 양, 이 양을 비교해 보니까 얘 지금 모스넷하고 별 차이가 안 나요. 양도, 예, 양도 비교를 해 보니까 얘 지금 백 밀리리터라는 거 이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백 밀리리터가 아니고 좀 저렴하게 판다 싶으면 양이 또 작아요. 얘 지금 양이 무게가 엄청납니다. 예, 양도 엄청나게 많아요. 오래 쓰고. 참고하셔가지고 모기 기피제 좀 고민되신다 하시는 분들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자, 모기뿐만 아니라 또 요즘 뭐 여기 찐득이입니다. 찐득이. 여기 보면 이제 모기 기피제인데 여기 찐득이, 예, 찐득이까지 같이 퇴치되니까, 아, 요즘 보니까 뭐 뉴스에 벌써 찐득이로 인해 가지고 벌써 또 뭐, 예, 곤욕 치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던데, 예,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먼저 제가 희생양이 돼가지고 마루타가 돼가지고 먼저 한번 지금 사월 달부터 지금 한 보름, 보름 정도 쓴 것 같아요. 한 보름 정도. 모기가 안 달라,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모기가 안 달라던 날도 있었는데, 바람이 좀 적게 분다든지 좀 이렇게 갈대숲으로 우거져 있어가지고 바람이 불어도 차단이 된 곳들, 이런 곳에는 어김없이 밤 되면 모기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한 열다섯 번, 열다섯 번, 지금까지 열다섯 번 사월달 구매해가지고 한 열다섯 번 사용한 것 같아요. 처음 사용했을 때도 확실히 모기 기피하는데 효과가 있다는 걸 제가 많이 느껴가지고 그 뒤로 이제 바로 그냥 대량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저는 참고하셔 구매하실 될 것 같고, 얘 지금 일 플러스 일에 칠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이니까, 어, 뭐 한번 사용해 보시고 효과 좋다, 예, 생각하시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구매하신 분들이 이렇게 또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날씨 많이 더운데 낮에 특히 낮낚시 출조하시는 분들, 예, 낮낚시 출조하시는 분 더위 조심하시고요. 예, 많이 덥습니다. 예, 또 밤에 출조하시는 분들 저같이 또 모기, 예, 모기 이런 것도 밤에는 모기, 예, 낮에는 더위, 예, 항상 이거 안전 유의하셔가지고 출조하시고, 또 노지에 나가시는 분들도 안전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